혈당의 적 흰쌀밥, 밀가루, 정제탄수화물, 당뇨를 부르는 진짜 범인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하지만 혈당에는 가장 위험한 진짜 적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바로 흰쌀밥, 밀가루, 정제탄수화물입니다. 첫 번째 적 흰쌀밥. 흰쌀밥은 한국인의 주식이라 매 끼니 자연스럽게 먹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흰쌀밥은 소화가 너무 빠른 탄수화물이라는 점입니다. 소화가 빨리 되면 당이 금방 혈액 속으로 올라가고 혈당이 순식간에 높아집니다. 혈당이 급하게 오르면 몸은 인슐린을 과하게 분비하게 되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 즉 당뇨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공복에 흰쌀밥만 많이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더 커집니다. 두 번째 적은 밀가루 음식. 밀가루는 특징이 있습니다. 입에 들어가면 금방 사라진다, 즉 소화가 매우 빠르다는 점입니다. 빵, 면, 쿠키, 케이크, 피자. 먹을 때는 부드럽고 가볍지만 혈당은 아주 빠르고 높게 올라갑니다. 특히 단맛과 지방이 섞인 크림빵, 케이크, 도넛, 라면 스프는 혈당뿐 아니라 지방까지 증가시켜 복부 비만과 당뇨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밀가루를 자주 먹는 분들은 식후 졸림, 피로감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떨어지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적은 정제 탄수화물, 깎고 빻고 부드럽게 만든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이란 껍질, 섬유질, 비타민을 모두 제거하고 속 알맹이만 남긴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흰쌀, 흰밀가루, 흰빵, 떡, 설탕, 국수, 과자, 시리얼. 입에서 사르르 녹는 음식들은 모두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빨리 배고프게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먹으면 또 찾게 되고 또 먹으면 혈당이 더 흔들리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혈당을 지키는 4가지 식습관. 흰쌀 대신 반찬부터 먼저, 밥은 3분의 2로 줄이고 채소나물 단백질 먼저 드세요. 밀가루는 주 1에서 2회로 줄이기. 평소엔 밥 잡곡 중심으로, 면빵은 가끔 즐기는 간식으로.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사용. 현미 귀리, 보리 덜 빻은 잡곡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식후 10분 걷기. 근육이 혈당을 바로 사용해 식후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혈당의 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흰쌀밥, 밀가루, 정제 탄수화물은 우리가 매일 편하게 먹는 음식이지만 혈당에는 가장 강력한 적입니다. 먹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먹는 횟수와 양을 조절하는 것, 그리고 식사 순서와 걷기만 지켜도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 당뇨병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